광고도 개인 맞춤 시대. 관심 없는 분야의 광고가 나오면 다들 넘기기 일쑤인데, 하지만 관심 있던 분야의 광고가 나온다면 어떨까?
필요한 광고만 나온다면 좋죠. 요즘 저 동영상 하나를 보더라도 광고가 너무 많잖아요.
맞아요. 제가 관심 있어 하던 게 광고로 나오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짜증나는 광고 많으시죠? 나한테 어울리지 않는 광고들. 이제 광고도 달라져야 됩니다.
차별화된 광고 시장을 선도하라. 개인 맞춤형 타겟팅 광고를 제작하는 양준모 대표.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기업. 사무실을 찾아 들어가 보니 딱히 특별한 점은 없어 보여 주변을 살펴보던 중 제작진 눈에 발견된 저건 전화부스? 저 안에서 무슨 통화를 하고 있는 걸까?
네.
혹시 어떤 통화하셨는지
어, 어, 지금 광고주분이랑 통화를 좀 해가지고요. 네네네네. 어, 지금 그 반려동물 쪽의 광고주분들이 빨리 좀 요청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좀 가보겠습니다. 네.
통화를 끝내고 나와 다급하게 가는 담당자. 여기서 무슨 얘기를 나누고 계세요?
아, 저희는 광고주 요청 자료를 바탕으로 유사도 분석을 돌리고 있습니다.
유사도 분석을 하고 있다?
유사도 분석이란 광고주가 요청한 자료를 연령, 콘텐츠 등 축적된 빅데이터를 이용해 사용자의 행동과 패턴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유사도 분석은 광고주가 요청한 자료를 축적된 빅데이터를 통해 사용자의 행동과 패턴을 분석하는 걸 말한다.
데이터 분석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광고를 노출시킬 만한 사용자를 찾습니다.
데이터 분석이 끝나면 광고를 노출시킬 사용자를 찾아야 한다. 예를 들면 동물 사료를 판매하는 광고주가 애완동물을 키우는 사용자에게 광고를 하기 위해 요청할 경우 축적된 빅데이터를 이용하여 애완동물과 관련된 앱 설치자, 용품 구매자, 동물병원 방문자 등 다양한 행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적합한 사용자를 찾아낸다. 이렇게 찾아낸 사용자에게 모바일뿐 아니라 티비 광고도 함께 내보낼 수 있다.
네, 저희가 찾아낸 사용자들에게 모바일로 광고를 진행하게 될 경우 이런 모습으로 광고가 노출되게 됩니다.
모바일만 가능한가요?
아니요, 모바일만 되는 데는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모바일뿐만 아니라 티비까지도 광고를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티비요?
네, 티비에 이런 식으로 타겟팅 광고가 가능하다라고 하면 다들 못 믿으셔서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설정된 광고가 티비에 나오는 걸 확인시켜주겠다며 이동하는 담당자. 과연 설정된 광고는 티비에서 잘 나올까?
어, 피디님 요즘 드라마 많이 보시나요?
네, 그죠.
어, 그러면은 요즘 좀 잘 나가는 드라마로 한번 틀어가지고 저희가 아까 세팅한 광고가 잘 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티비를 트니 조금 전 설정된 타겟팅 광고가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사용자가 관심 있던 분야의 내용이 노출되기 때문에 광고 효과가 더 뛰어나다.
방금 전에 저희가 세팅한 광고가 지금 티비로도 나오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반려동물 관련된 광고가 동물 프로그램들 앞뒤로 붙거나 하는 모습들을 많이 좀 보여졌는데, 그 방식이 좀 단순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 데이터로 찾은 어, 반려동물 인구 그 시청자분들에 집중을 해서 프로그램과 관계없이 광고를 내보낼 수가 있고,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전보다 훨씬 더 높은 광고 효과 네, 보일 수가 있고 광고주분의 매출까지도 충분히 기존 대비 많이 향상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팀장님 여기 들어오다 보니까 옆에 연구소가 있던데요. 연구소는 어떤 일을 하는 데일까요?
네, 뭐 연구소는 저희 회사의 가장 핵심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직접 보시는 게 좀 <laughs> 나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보러 가실까요?
기업의 가장 큰 핵심이라는 연구소. 광고를 제작하는 기업의 연구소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다.
그 저희 회사는 그 다른 회사와는 좀 다르게 회사 내에 그 연구소가 있다 보니까 그 대행사나 그 광고주의 니즈가 있으면 그 즉각 즉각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 내에 연구소가 있어 광고주의 요청에 즉각 대응이 가능하다고 한다. 사람들의 눈과 귀에 재미를 선사하는 광고기업답게 내부 분위기도 밝은 모습. 빅데이터를 이용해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내용만을 전달하는 타겟팅 광고. 이를 통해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을까?
빅데이터 기술의 발전에 힘입어서 모바일에서의 타겟팅 광고는 많이 익숙하시죠? 티비에서도 이제는 앞으로 실시간 방송에서도 타겟팅된 광고가 나가게 됩니다. 저희가 업계의 선두 리더로서 어, 그 타겟팅 광고를 모바일과 티비를 통합한 이러한 솔루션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빅데이터 기술을 통해 모바일을 넘어 티비까지 진출한 기업의 타겟팅 광고. 광고업계의 시장 리더로서 개인 맞춤형 광고를 제작하는 극찬 기업을 응원합니다.